김영란과 김청이 사사건건 부딪히며 울고 불고 싸우자 결국 현재는 연락도 안 하고 지낸다는 소문입니다. 올해 60살이 되는 김영란은 미스 주리아 선우로 뽑히며 연예계에 데뷔하여 백일섭 노주현과 함께한 영화 처녀의 성으로 신인상을 수상하며 전성기를 달렸습니다. 올해 63살이 되는 김청은 미스 MBC 선발대회에서 2위를 차지하며 탤런트가 되었고 토요일 토요일은 즐거워의 MC를 맡으며 국민 MC의 자리에 올랐습니다. 이후 두 사람은 같이 삽시다에 함께 출연했는데 서로 똥고집이었던 탓에 결국 폭발하여 울고불고 싸웠고 현재는 손절했다고까지 알려졌죠. 산책을 하던 김영란은 길 고양이에게 쿠키를 주려고 했지만 김청이 고양이가 먹으면 안 된다고 딱 잘라 말했고 김영란은 그 말이 기분 나쁘다며 두 사람은 싸움을 벌였습니다. 결국 계급장 다 떼고 싸우자는 말까지 나왔고 김청은 무슨 말을 못하겠다며 눈물을 보이고 자리를 뜨기도 했죠. 도자기 공방에 가서 그릇을 12만원어치를 산 김청은 공금으로 해결하자고 했지만 김영란은 상의 없이 샀으니 공금을 쓸 수 없다고 말하자 김청은 환불할 수 없다며 단호한 모습을 보였고 두 사람은 또 싸웠습니다.